텍스트나 이미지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AI 도구 케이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도구로 정말 창의적으로 작업할 수 있어요. 바로 이게 카이버의 특징이죠. 슈퍼 스튜디오가 만들었고 보시다시피 완전히 애니메이션 제작에 초점을 맞췄어요. 캔버스를 쓰고 아이디어를 연결하며 협업으로 맞춤 모델도 만들 수 있어요. 자, 한번 살펴볼까요? 가이버그에서 계정 만드는 법 알려줄까? 이메일 입력하고 비번 만들거나 구글로 로그인하면 이런 템플릿 나와. 사용법 튜토리얼 나오는데 그냥 닫으면 돼. 다시 닫고 무료 버전 접속. 캔버스 하나 있고 채팅도 가능해. 챗봇 아니고 진짜 상담원 같아. 여기 자료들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미지, 영상 만들고 콘텐츠 저장, 오른쪽 아래 작업 지도도 있어. KAIBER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까요? 기본적으로 칸바 테스트 섹션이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우리가 할 일은 컬렉션 항목으로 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미지 생성 컬렉션을 끌어오세요. 여기 있는 이미지 생성 흐름 컬렉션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생성할 수 있는 항목이 나와요. 보시다시피 여기 연결들이 있어요. 이제 이미지를 선택하면 맞아요. 그걸 끌어다 놓으세요. 이걸 가져와서 여기로 끌어요. 자, 여기 있네요. 여러 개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보세요. 여러 개 가질 수 있어요. 여러 개 연결할 수 있을진 모르겠네요. 실제로 여러 개 연결 가능해요. 아마 같은 걸 만들 거예요. 그리고 동영상 생성 옵션도 있어요. 지금은 이미지 생성법만 설명할게요. 보시다시피 사 크레딧이 필요하고 우리는 오십 크레딧이 있어요. 참조 요소를 추가할 수 있어요. 참조로 이 이미지를 쓸 수 있지만 이미지를 만드는 거라 다른 이미지를 주는 건 별로예요. 대신 이미지에 대한 설명을 줄 거예요. 애니메 스타일, 검은 머리 소년, 뱀 등을 넣을 거예요. 여기서 스타일을 고를 수 있어요. 어떤 스타일을 원하세요? 화면이 작아서 확대하려면 컨트롤 누르고 마우스 휠을 움직이세요. 여기 다양한 스타일이 있어요. 대부분 애니메이션 스타일이네요. 비트가 좋아 보여요. 첫 번째 걸 고르면 이론상 가장 잘할 거예요. 그래서 로스트를 그대로 선택할게요. 복잡하게 안 할게요. 여기 이것도 있는데 정확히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미지 업로드를 삭제하고 이것도 지울게요. 이미지 업로드 아래는 참조 사용량을 설정하는 곳이에요. 이것도 닫을게요. 요소 추가는 Add Element 버튼만 누르면 돼요. 여기서 레이어, 얼굴, 객체를 추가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미지 생성 시 참조로 사용해요. 참조 없이 기본 이미지 생성 품질을 보고 싶어요. 여기서 품질 비율 크기를 설정할 수 있어요. 여기선 더 자세히 칠백육십팔, 칠삼사사사 픽셀로 설정해요. 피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Generate 누르면 양쪽에 같은 이미지가 생성돼요. 이건 이미지를 만드는 오븐 같은 거예요. 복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어떨까요? 오른쪽 클릭해서 duplicate 해볼게요. 오른쪽 클릭으로 완벽하게 복제할 수 있어요.
내가 말한 대로 둘 다 같은 결과가 나오는 건 당연해요. 자, 여기 이미지가 있는데 이걸 지울게요. 이 이미지를 더 크게 볼 수 있을까요? 아, 여기에 게시할 수 있네요. 드래그해서 게시하고 볼 수 있어요. 더 크게 만들 수 있나요? 네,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저기 있어요. 보세요. 캔버스나 미로 스타일로 작업하기 편하죠. 이게 생성된 이미지예요. 음, 뱀은 완전히 무시됐네요. 여기 뱀이 보이지 않아요. 이미지는 당신 아시프인데 남자가 아닌 여자예요. 음, 좀 반쯤 완성됐지만 뭐 작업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요. ComfyUI 스타일이 생각나지 않나요? 하지만 ComfyUI보다 훨씬 기본적이에요. ComfyUI는 수준이 다르고 오픈소스라 로컬에서 쓸 수 있어요. 확실히 장점이 많지만 비디오는 아직 안 해봤어요. KAIBER 에이아이로 영상 애니메이션 만드는 법. 먼저 칸바에 들어가야 해요. 이미지 생성법은 이미 설명했죠. 영상 만들기도 비슷한 과정이에요. 여기 우리 영상이 있어요. 오른쪽에서 생성과 영상 생성을 드래그해요. 여기에 영상이 저장돼요. 이건 기본으로 있으니까 지울게요. 여기 생성된 것만 남았네요. 이건 나중에 지울 거예요. 이제 프롬프트를 넣을 수 있어요. 프롬프트를 바꿔서 이 이미지 설명을 넣을게요. 여기 갈색 머리 남자가 뱀을 쓰다듬고 있어요. 그 다음엔 시작 키프레임 옵션이 있어요. 이번엔 시작 키프레임을 넣어볼게요. 애니메 소년 이미지를 올렸어요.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마지막 키프레임은 없네요. 없어도 괜찮아요. 안 올려도 돼요. 프리미엄이 있으면 spectration을 커스텀할 수 있어요. 그 외엔 별로 없어요. 이미지에 요소를 추가할 수 있어요. 나중에 더 많은 요소 추가가 가능할 거예요. 보시다시피 영상은 Luma Video, 이미지는 ImageLab을 써요. 거의 모든 비용인 사십 크레딧을 써요. 얼마나 잘 나오는지 볼까요? 지원되는 파일이에요. 제가 올린 파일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뭐 괜찮아요. 어쨌든 영상은 만들어질 거예요. 로딩바가 없어서 좀 아쉬워요. 영상 생성 중인데 진행바가 없어 별로예요. 진행바가 있으면 좋을 텐데요. 이건 정말 초기 단계예요. 새 도구라 기능이 거의 없어요. 카메라 각도 조절도 안 돼요. ComfyUI 에이아이를 그대로 베낀 것 같아요. 만든 방식이 거의 똑같아요. 이 도구는 컴퓨터 성능 대신 자체 서버를 사용해. 하지만 이미지를 생성했어. 아, 이게 영상이네요. 영상을 주의 깊게 봐요. 영상 품질이 좀 안 좋네. 자, 크게 볼까요? 여기에 놓을게요. 드래그 할 수 있어요. 가져와서 크게 만들. 보시면 알겠지만 음, 좀 아쉽네요. 얼굴 아래로 내려가요. 이두박근 보이는 손이 나와요. 갑자기 힘을 줄 수 있어요. 봐요, 봐요, 봐요. 손을 강조할 수 있어요. 잘 만들었. 도구가 많이 부족. 완전 베타 버전이 작동 방식을 설명하는 게 목표예요. 이미지 생성은 괜찮아요. 생성된 이미지가 꽤 예뻐요. 품질을 더 확인해 봐야 해요. 마지막으로 텍스트 추가 가능해요. 기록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공유도 가능해요. 이 도구의 흥미로운 점이에요. Configure the 에이아이에는 없는 것 같아요. 틀렸다면 죄송해요. 온라인으로 공유할 수 있어요. Configure the 에이아이로도 공유 가능할 거예요. 여기선 서버가 필요 없어요. 그들이 서버와 웹페이지를 제공해요. 호스팅을 해줘요. 이게 현재 이 도구로 할 수 있는 거예요. 더 이상은 없어요.
좋아요. KAIBER AI 요금제를 살펴볼까요? KAIBER AI의 매력은 단순 이미지 생성 그 이상이죠. 생성한 이미지를 활용할 수 있어요. 여기서처럼 연결할 수 있죠. 내 파일 대신 업로드하면 돼요. 여기 올리고 연결하면 됩니다. 이걸 연결하고 영상 만들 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이 두 이미지로 마지막 시도 해볼게요. 정의는 같아요. 여기 장면을 설명하는 거예요. 뱀 쓰다듬는 소년 같은 거요. 영상과 소녀 이미지를 연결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이게 결과입니다. 결과가 꽤 좋네요. 그렇죠? 나쁘지 않다고 할 수 있어요. 즉, 이 이미지가 영상은 별로지만 이미지는 정말 멋져요. 이건 완전 애니메이션이네요. 문제는 그의 손에 뱀이 있다고 했는데 어디 있죠? 남자라 했는데 여자가 나와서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음, 이제 전에도 같은 설명으로 여자가 나왔는데 맞죠? 자, 유료 플랜을 볼까요? 유료 플랜은 짜잔! 영 달러예요. 이미지는 사 크레딧, 영상은 사십 크레딧이에요. 여기 유료 플랜이 있어요. 월 삼십 달러에 천사백 크레딧이에요. 계산해보니 삼 분 삼십 초 분량의 영상이네요. 월 삼십 달러에 삼 분 삼십 초 영상 가치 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고품질 이미지를 만들고 싶다면 아이디오그램이나 다른 도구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카이버를 정말 좋아한다면 미안하지만 카이버 관계자가 이 영상을 볼 수도 있으니까요. 누군가 본다면 좋겠어요. 음, 의욕을 꺾으려는 게 아니라 분발하라는 뜻이에요. 잠재력이 큰 프로젝트라고 생각해요. 캔바처럼 동료들과 함께 작업할 수 있는 프로젝트예요. 프로젝트를 공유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은 기능이 너무 제한적이에요. 생성 모델을 선택하거나 창의성을 조절할 수 없어요. 많은 설정을 할 수 없죠. 모델이나 로라를 만들 수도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아무것도 없어요. 그저 기존 모델로 이미지를 만들 뿐이죠. 모델 선택조차 허용하지 않아요. 반면에 ComfyUI는요, 오픈 소스예요. 여기 이 도구 말이에요. 이 ComfyUI를 우리 채널에 소개했죠. 음, 이건 카이버와 같은 일을 무료로 해요. 로컬에선 공간을 꽤 차지하죠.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더 잘하지 않나요? 여기서 돈 내는 건 온라인 사용료인 거죠. 온라인이면 그 비용만 내면 되잖아요. 무료 소프트웨어 주는 사람이 있고 클라우드로 공유 가능한 무료 소프트웨어면 서버비만 내요. 서버는 한 달에 영 달러 안 넘어요. 네 명이 동시 작업해도 그 정도예요. 동시 작업은 별로 안 하지만. 그래서 한 달에 삼십 달러예요. 너무 비싸요. 정말 과하다고요. 크레딧으로 삼백오십 개 이미지 만들 수 있어요. 십 달러에 비해 적은 것 같아요. 발전 과정은 흥미롭긴 해요. 이 도구의 옛날 영상을 봤어요. 많이 좋아졌지만 더 발전해야 해요. 노력해야 할 거예요. 그렇죠. 프로 요금제는 말도 안 할게요. 크레딧의 월 백오십 달러라니요. 말도 못하겠어요. 진짜로요. 자, 이게 그 도구예요. 추천하냐고요? 지금은 아니에요. 미래가 있긴 할 거예요. 개발자들에게 응원을 보내요. 개선되면 다시 리뷰할게요.